신나는 맞춤법 퀴즈. 정답은 연탄집게입니다. 연탄을 옮기거나 연탄불을 갈 때 사용하는 쇠 집게를 뜻하는 말은 연탄집게입니다. 정답은 됐네입니다. 기본형인 되다는 되었네로 활용될 수 있으며 됐네는 되었네의 준말입니다. 정답은 할지입니다. 어간 하에 어미 지가 쓰인 경우이므로 할지처럼 붙여 써야 합니다. 정답은 베어물다입니다. 이로 음식 따위를 끊거나 자르다를 뜻하는 말은 베다입니다. 정답은 아들내미입니다. 아들내미는 아들을 귀엽게 이르는 말입니다. 둘 다 정답입니다. 어미를 죽인다고 하여 살모사라는 이름이 붙었으며 이후 변형되어 살무사로도 일컬어지게 됐습니다.
정답은 활개짓입니다. 명사 활개와 명사 짓이 결합하여 만들어진 합성어이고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된소리가 나므로 사이시옷을 붙여서 사용합니다. 정답은 소꿉놀이입니다. 아이들이 살림살이하는 흉내를 내며 놀 때 쓰는 자질구레한 그릇 따위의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의 놀이를 뜻합니다. 정답은 넋입니다. 정신이나 마음을 의미하는 말은 넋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플라밍고입니다. 조류의 하나로 한글로는 플라밍고라고 적어야 하며 플라멩고는 잘못 사용하는 말입니다. 정답은 빈대입니다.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곤충의 하나입니다. 정답은 훈련받다입니다. 받다가 동사로 쓰일 경우 앞말과 띄어 써야 하지만 일부 명사 뒤에서 피동의 뜻을 나타낼 때에는 접미사로서 앞말과 붙여 써야 합니다.
정답은 흔치입니다. 흔치는 흔하지의 준말입니다. 흔하지에서 하의 아가 줄고 남은 히읗이 뒤에 지읒과 축약되어 치읒이 되므로 흔치로 적습니다. 정답은 현재로서는입니다. 현재로서는은 현재의 지위나 신분 또는 자격을 나타내는 격조사, 로서와 강조의 보조사 는이 결합한 말입니다. 정답은 무너져도입니다. 동사 무너지다의 어간 무너지의 이와 어미 어가 만나면서 두 모음이 축약되어 여가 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